남편분이 입원하셨단 얘기 듣고 문병이라도 와야 할 것 같아서.
걱정해주셔서 감사해요.
아내분께 드릴 말씀이 있는데.
무슨 말?
내가 널 죽일 거라는 말.
<laughs> 벨트. 응, 해줄게. 자,
우리 이게 얼마 만에 데이트야?
애 낳고 처음이지. 그니까 이렇게 엄마한테 애 맡기고 둘이 자주 외식하자니까. 응.
결혼 5년차 부부지만 여전히 신혼부부처럼 행복한 모습의 김승준과 한수지.
우리 갈 때 기름 좀 넣고 가자.
모처럼 둘만의 시간을 갖게 된 두 사람은 설레는 마음으로 데이트에 나섰다. 주유소에 기름을 가득 넣고 데이트 준비를 마친 두 사람.
심심했지?
그리고 이 두 사람을 몰래 지켜보는 한 여인.
나쁜 년. 그때 널 죽여버렸어야 됐어.
한수지에게 뭔가 깊은 원한이 있어 보이는 이세라. 대체 두 사람 사이엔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 한 달 전, 한수지에게 다가오는 어둠의 그림자. 이세라였다.
이게 다 내 남자를 노린 대가야.
그러나
오늘 넌 그 애 때문에 산 줄 알아.
이세라는 두 번째 계획을 세웠다.
아, 화장실에 시계를 빼놓고 왔어.
여기 유턴하려면 엄청 가야 되는데. 내가 금방 갔다 올게.
당신이? 아, 근데 위험해.
괜찮아. 빨리 뛰어갔다 오면 돼.
그럼 조심해. 응.
수지는 승준이 두고 온 시계를 찾으러 주유소로 향했다.
고맙게 지발로 걸어와 주시네.
이런 기회를 놓칠 리 없는 세라. 오늘만큼은 만반의 준비를 했다. 차에 특수 제작한 살인 무기까지 장착했다.
대구에 있는 공업사에 가서 22만 원을 주고 제작을 하고 그거를 차에 직접 싣고 왔습니다. 설치도 했어요.
쇠막대를 그런 식으로 넣었다 뺐다 뺄 수 있도록 그렇게 설치를 해서 평상시에는 이렇게 접으면은 외부에서 그 쇠막대가 있는지 없는지 모릅니다.
한수지를 죽이기 위한 모든 준비를 마치고 이세라는 엑셀을 밟았다.
준비한 무기는 한수지를 정확히 강타했다.
이번엔 죽었겠지?
그러나
말도 안 돼. 또 실패야. 짠! 옛날부터 달리기 하나 엄청 빨랐거든. <laughs>
그렇게 두 번째 살해 계획도 실패했다.
아씨, 여우 같은 년. 순진한 얼굴로 날 연모하게, 어?
그 여우 같은 년이 누군데? 누군데 그렇게 못 잡아먹어서 안달인데?
진짜 죽이고 싶은 사람이 생겼어. 그러면 어떻게 하겠냐?
나? 글쎄, 덤프트럭 같은 걸로 확 밀어버릴까?
그냥 혼자 버스 타고 가도 된다니까.
에이, 아, 기사 옆에다 두고 뭐하러 힘들게 버스를 타. 오랜만에 친구 만나는데 이렇게 딱 모셔다 줘야 우리 여보 기도 살지.
그 시각 이세라는 한 남자를 만나고 있었다.
정말 전화 받은 후에 교차로만 지나가면 된다는 거죠?
네, 그거면 충분해요.
친구 만나니까 좋아? 어디?
엄청 좋다.
모든 준비는 끝났다.
어디 갈 건데?
보조석에 앉은 저 여자 곧 죽게 될 것이고 이제 모두 내 차지가 될 것이다.
아, 씨.
준비해요.
이제 그녀의 세 번째 살해 계획이 시작됐다. 덤프트럭을 피하기 위해 핸들을 꺾은 그 순간 모든 게 계획대로였다. 하지만
여보, 여보.
여보, 여보 괜찮아?
계획은 또다시 실패.
좀만 참아. 내가 119 부를게.
이세라는 순간 두려움을 느꼈다.
근데 누구세요? 괜찮아요. 일부러 그러신 것도 아닌데.
괜찮긴 뭐가 괜찮아. 이 차가 끼어드는 바람에 당신 죽을 뻔했는데.
그만해, 자기야. 봐봐, 나 멀쩡하다니까.
세 번째 죽음의 덫에서도 살아난 한수지.
좋지.
좋네.
응? 아, 그 거래처 연락처요? 아, 네, 잠시만요. 여보, 나 병실 좀 다녀올게.
그래, 갔다 와.
잠깐만 있어.
응, 갔다 와.
응?
여기 계셨네요.
어머, 안녕하세요. 여긴 어쩐 일로.
남편분이 입원하셨단 얘기 듣고 문병이라도 와야 할 것 같아서.
걱정해주셔서 감사해요. 덕분에 이제 곧 퇴원할 거예요.
다행이네요. 참, 아내분께 드릴 말씀이 있는데. 내가 널 죽일 거라는 말.
네?
그동안 용케 살아남았지만 이번엔 힘들 거야.
왜 이러세요?
왜냐고? 네가 죽어야 내가 살거든.
죽어! 내가 죽을 것 같아? 넌 절대 날 못 죽여. 나 죽이기 전에 네가 먼저 죽을걸?
아니야. 아이씨, 독한 년. 어떻게 세 번씩이나 멀쩡하게. 말도 안 돼.
세 차례나 살해 계획에 실패한 이세라. 몇 달 후 한 저수지의 모습을 드러냈다. 그녀는 완벽한 네 번째 살해 계획을 준비했다.
어, 잡았다. 어.
어떡해.
여보, 내 핸드폰으로 나 사진 좀 찍어줘.
알았어.
아, 또 차에 뒀다.
아, 진짜. 가만 있어. 내가 빨리 갔다 올게.
어?
승준의 핸드폰을 가지러 가는 수지. 그리고 그녀를 기다리는 이세라.
그래서 그 여자 어떻게 됐죠? 죽었나요?
그 여잔 사람이 아니었어요.
수고했어.
이번엔 확실해. 제대로 밀어버렸으니까 죽었을 거야.
정말 잘했어. 응? 근데 시체는 어디로 갔지?
차에 부딪혔을 때 높이 떠오른 거 봐선 아마 멀리 떨어졌을 거야.
그제서야 밝혀지는 새로운 진실. 한수지의 남편 김승준은 다름 아닌 이세라의 살해 공모 파트너였다.
죽이자고?
와이프가 죽으면 내 앞으로 떨어지는 보험금이 1억. 자기 나랑 같이 살고 싶다며.
그렇긴 한데 사람 죽이는 게 그렇게 쉽나?
걱정 마.
내연 관계였던 두 사람이 한수지의 살해 계획을 세운 이유는 바로 보험금 때문이었다.
자기 왔어? 자기야, 나 아까 낮에 전화 받았는데 카드사 이벤트에 당첨돼서 해외여행 공짜로 보내준대.
뭐?
수수료만 입금하면 된대서 바로 입금했어. 잘했지? <laughs>
당신 바보야? 그거 보이스피싱이잖아. 아니 어쩜 그렇게 매번 당해? 아 정말. 결혼 3년 차 식어버린 아내에 대한 애정, 그리고 새로 생긴 여자. 더 이상 내게 결혼을 유지할 이유는 없었고 세상 물정 모르는 답답한 아내는 내게 범죄의 기회를 만들어줬다.
와, 이게 다 내 보험이야? 고마워, 자기.
이 순간 나의 범죄는 탄생하게 되었고 내겐 아내를 속이는 게 세상에서 제일 쉬운 일이었다. 설치 도면이야. 이대로 만들어서 뒷좌석에 달면 돼. 화장실에 시계를 빼놓고 왔어.
그렇게 모든 살해 계획은 남편 김승준으로부터 시작됐다.
지금 가고 있으니까 제대로 처리해.
짠!
살해 계획 실패.
여기 고장인가 보네.
보조석만 노리면.
일부러 조수석 쪽으로 충돌을 유도한 김승준. 또 실패.
그렇죠.
부인 쪽으로 부딪혔는데 자기 나름대로는 방법을 <laughs> 선택을 해서 했는데 부인은 상처를 좀 경미하게만 입고 아무런 피해를 안 받았죠.
부인 쪽으로.
그리고 이루어진 마지막 네 번째 살해 계획.
수고했어. 시체는 내가 알아서 처리할 테니까 자기는 얼른 여기서 떠. 누가 봐도 뺑소니니까 시체만 찾아서 경찰이 신고만 하면.
여보, 나 여기 있어. 여보, 나 여기 있어.
갑자기 들려온 아내 한수지의 목소리였다.
여보, 나 여기 있어. 여보, 나 진짜 괜찮아. 걱정하지 마.
말도 안 돼.
차에 치여 8m나 날아간 한수지는 기적처럼 버드나무에 걸려 또다시 죽음을 피했다.
상당히 이렇게 붕 이렇게 공중부양하듯이 떴는데 뚝 경사진 부분에 보면은 버드나무 같은 게 있다 아닙니까? 거기 걸쳐서 가지고 운 좋게 거기서 뭐 살았었어요. 엄청 운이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저는이라고 생각했어요.
당시 사건 현장에 가봤다. 실제 버드나무가 보였다. 한수지는 차에 치여 8m를 날아 이 버드나무에 걸려 기적적으로 목숨을 구했다.
우리 남편이 진짜 무슨 잘못을 했는지 말씀해달라니까요?
말씀드렸잖아요. 남편분이 아내분을 죽이려고 했다니까요. 내 차례나?
아니, 정말 그동안 한 번도 이상한 건 못 느끼셨어요?
형사님들이 더 이상하시네요. 그건 너무 말이 안 되잖아요. 자기야, 이분들 왜 자꾸 이상한 말 하는 거야?
자기 남편이 자기를 살해하려고 한 어떤 그런 부분에 대해 전혀 모르고 우연히 교통사고로, 단순히 교통사고로 자기는 그렇게 알고 있지. 자기 남편이 자기를 죽이려고 어떻게 뭐 보험금 수령 부분에 대해 수령하려고 죽이려고 하는 걸 전혀 모르는 상태였었어요.
아, 저기 오시네요. 남편분과 같이 살해 공모한 내연녀.
어머! 또 뵙네요? 우리 진짜 인연인가 봐요.
살인미수 혐의로 내연녀 이세라는 징역 3년형, 남편 김승준은 징역 7년형을 선고받았다.